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오늘 저희의 세미 숙원 사업인 안방 페인트 칠을 하는 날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뒤로 당겨야 될 것 같아. 둘, 셋. 하나, 둘, 셋.
저희가 헤드가 없는 프레임을 쓰다 보니까 가끔씩 그 벽이 뭔가 좀 허전해 보이고 밋밋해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페인트를 사용해서 어, 벽을 좀 꾸며보려고 합니다. 레퍼런스를 먼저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 중간에 몰딩을 붙여서 경계를 줄 거고, 또 상단은 화이트 컬러를 바르고 또 이렇게 아랫부분은 포인트 컬러를 발라서 전체적인 침실 느낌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뒤로 당겨야 될 것 같아.
움직이기만 시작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차라리 여기 앞에다 계단을 놔줄까 애들?
애들 왔다 갔다 하게?
사실 이번 침실 makeover에서 의외로 가장 힘들었던 게 바로 이 페인트 컬러 선택이었어요. 어, 되게 다양한 컬러 칩들을 보내주셔서 이거 외에도 책자도 있고 한데 이렇게 작은 컬러 칩으로는 사실 색상을 선택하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에드워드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모델링 이미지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하고, 또 이렇게 매장에 방문해서 제가 원하는 컬러랑 비슷해 보이는 컬러 칩들을 이렇게 몇 개 가져왔습니다. 일단 제가 원했던 컬러는 그레이와 베이지가 섞인 greige 컬러였고, 정말 며칠 동안 이 페인트 컬러만 계속 찾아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많고 많은 컬러 중에 제가 선택하게 된 컬러는 바로 댓 육칠공 빈티지 에피메라라는 컬러예요.
아니 아니. 시작 시간이 막 어긋나고 막 그래가지고.
이게 목공용 본드거든?
응, 응.
얘를 여기 조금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서 몰딩에 붙이는 거야.
아, 그래?
괜찮?
언제까지 잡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있으면 돼.
중간에는 이제
오히려 그거 하는 것보다 딱 닦아내는 게 더 중요해, 자기야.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근데 정말 다행이었던 거는.
장갑을 껴놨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우!
불을 껐을 때는 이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밥을 다 먹었고요. 이제 다시 페인트 이 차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도 볼까? 하나, 둘, 셋. 너무 예쁘다, 자기야. 아. 될까?
Set fire, set fire, set fire to this night. We came here after a long day and never stopping, always waiting to be diving in the blue part of this place, where we share our fragile dreams, swapping laughs and stupid memes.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